오늘 예배를 위해 우리를 대표해서 박래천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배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우리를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거룩한 주일을 통하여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예배 자리를 통하여 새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 특별히 대림절 기간을 통하여 온 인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지나온 한 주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우리의 삶이 세상을 먼저 사랑하고 세상과 타협하며 거짓과 위선으로 죄의 모습을 따라 살았던 우리의 부끄러움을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죄를 죄로 깨닫지 못하는 우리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할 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사오니 거룩한 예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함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죄에서 자유케 하시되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두려워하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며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권속들을 성전으로 부르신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우리의 흠 많고 연약한 존재함을 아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함이 복음을 위해 순종의 삶을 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한 삶의 시간을 하나님 손에 내어드릴 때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주의 은혜로 덧입혀 주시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빚으심으로 약한 자를 살리는 생명의 떡이 되게 하시고 어두운 이 땅을 밝히는 작은 촛불이 되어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섬기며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생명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선한 청지기 삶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사역을 위하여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 한재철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섬기며 사역하는 가운데 고난 인생의 요단강이 어습할 때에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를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행하심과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이 깨끗하고 성결하여 하나님께 드려지고 아름다, 드려지는 드려진 아름답고 향기로운 제사의 삶을 감내할 때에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에 계신 하나님의 역사 일하심이 오늘 목사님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아멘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말씀 듣는 가운데 상한 심령 위로받게 하시고 영육간에 고통 있는 자들에게 자유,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시며 특별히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기로 결단하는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역사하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기대하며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이 복음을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린나이다. 아멘.